점차 초여름 날씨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낮 동안 자외선이 무척 강해서 나오실 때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15.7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부산이 24도, 양산과 서울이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도 쾌청한 하늘이 이어지면 좋겠지만 일부 중서부와 남부 지역은 미세먼지가 좀 쌓이겠습니다. 대기가 정체되면서 부산과 울산은 오전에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질 걸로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내륙과 해안가로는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주말인 내일까지도 대부분 지역이 오늘처럼 맑겠지만 제주도는 내일 밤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이 15도, 양산 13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부산과 울산이 24도, 양산과 진주가 27도, 거제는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남해 동부 해상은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1.5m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맑고 다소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고요. 6월이 시작되는 다음 주부터는 아침과 저녁으로도 기온이 더 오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